안녕하세요. 카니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왜 말을 이렇게 하나 하면 미얀마 사태에서 제가 유튜버를 보다 보니까 너무 국뽕스러운 유튜버가 너무 많아서 현실적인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미얀마 사태는 솔직히 우리 군 장병을 파견하기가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님이 이제까지 해왔던 친북 정책을 보면 계속 도발하는데 북한은 계속 도발하는데 우리는 계속 말을 해야 된다고 하시는 거 보면 전쟁을 아니 그러니까 뭔가 싸움을 피하는 시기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전쟁을 피하는 시기인데 과연 유엔에서도 이제 중국과 러시아에서 이제 반대해서 말만 할 수 있을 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미국이 만약 뭐 간다고 해도 우리나라가 섣불리 파견할 수 있을까요? 미국도 섣불리 가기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미국이 가게 되면 지금 중국이 내정 간섭이라고 지금 말만 계속 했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이제 중국은 끼어들 거라고 봅니다. 중국은 절대로 이제 자기가 내뱉은 말을 갖다가 이제 가만히 두고 있지 않을 것 같아요. 내정 간섭이라고 이제까지 자기 입에서 말했는데 미얀마에서 이제 미국이 내정 간섭하려고 하는데 가만히 있겠어요? 그럼 결국은 이제 전쟁인데 미국은 전쟁은 두려워하진 않아요. 그러나 이제 다른 곳에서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미국은 피할 수밖에 없어요. 유럽연합도 그럼 같이 들어간다면 좋은데 과연 유럽연합이 같이 들어갈 거냐 문제죠. 그리고 유럽연합은 미국의 병력보다 결코 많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이제 한국군이 지원에 들어갈 것이냐. 결국은 한국이 이제까지 해왔던 정책은 전쟁을 피하는 정책을 해왔는데 굳이 전쟁을 해야 할까요? 그리고 내년이 선거철인데 파견을 해서 지난번에 평화유지군은 파견 같은 경우는 그나마 명목이 있고 명예가 있으니까 그렇지만 이 미얀마 사태는 전쟁이나 마찬가지인 곳을 갖다가 파견 들어가면 과연 선거에 도움이 될까요? 솔직히 말해서 군 장병의 부모님들이 너희들 전쟁터로 가서 민주화운동에 가서 헌신해라 라고 하실 부모가 어디 있을까요? 괜히 국뽕스러운 말을 해서 우리 군장병들이 파병될 수 있을 것처럼 이렇게 세계에 막 무슨, 아니 세계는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그냥 자꾸 자뻑에 빠져있는 식의 유튜버는 좀 자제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또 세계로 가는, 세계 사람들도 다른 나라 사람도 보는데 이런 식의 국뽕식을 본다고, 국뽕식 그런 걸 만들어가지고 만들어내서 세계 사람들에게 보여준다고 하면 결코 좋은 모습은 아닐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절대로 우리나라 군에서는 파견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만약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결정을 해서 파견한다고 하면 하겠지만, 쟤는 지금 정치적인 상황, 일단 과거적인 상황, 과거에 있는 상황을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거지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그냥 과거 상황 예측을 하는 거예요. 절대 우리나라 군장병을 파견해가지고 선거에 도움되진 않습니다. 미얀마 사태는 전쟁터로 들어가는 거랑 마찬가지니까. 여러분도 저 유튜버에 너무, 국뽕 유튜버에 너무 빠져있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사태에는 결코 함부로 이제 군을 파견할 수 있기는 진짜 힘든 결정이에요. 특전사가 무슨 가족이 없습니까? 가족 다 있어요. 가족도 다 있고 있는 사람들한테 죽으러 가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일도 아니고 타국 일에 죽으러 가라고 하는 거는 진짜 마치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우리는 국뽕에 빠져 있지 말고 제대로 현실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유엔의 말처럼 말만 할 수 있을 뿐 이제 뭐 통장 뭐 이제 거래를 갖다가 뭐 막고 그런 거는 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인 뭐 물리적 행동은 전혀 할 수 없는 상태라고 봅니다. 이제 미얀마의 사태, 미얀마 사람들에게는 뭐 죄송한 일이지만 이것이 현실이고 이것이 가장 무거운 일입니다. 우리 과거 민주화 운동을 했다라고 하지만 그 민주화 운동에 다른 타국이 들어온 적 없고 한 적도 없습니다. 과거에 보면. 냉전 시대에 다만 이제 북한이 들어온다고 하면 아마 미국은 참여했겠지만 절대적으로 보면은 이제 과거 지금 우리 상황에서 과거 민주화 운동을 봤을 때 절대 우리나라 장병들을 갖다가 파견한 적도 없고 과거에도 그런 기록은 과거에는 그런 우리나라의 민주화 운동에는 그런 게 기록은 없을 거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나 모르죠. 외교적인 걸로 해서 했을지 모르겠지만 압박을 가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적으로 물리적으로 한 거는 저는 생각하기엔 민주화 운동에 한 적은 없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자기네들을 갖다가 뭐 유공자니 뭐란 그런 거를 갖다가 떠 하려고 하는 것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많은 순교자가 나왔고 민주화 운동에서 많은 순교자가 나왔으니까 그 순교자의 공로는 온전히 자기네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이 미얀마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국가 여러 나라 세계 국가에서는 결코 도와주기가 매우 힘들 거라고 봅니다. 어느 쪽이든 전사자를 남기는 전쟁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압력을 가하는 식이 아니라 이제 가게 되면 미얀마를 도와주는 중국이 결국은 참전하게 될 거고 중국은 참전해서 승리한다면 미얀마를 완전히 이제 자기네 나라처럼 통제를 할 거고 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미국이 참전하게 되면 미국도 역시 참전하겠죠.
그러면 미얀마 내 내전이 아니라 이제 세계 전쟁이 되는 거죠. 유엔은 그래서 유엔에서는 이제 저기를 평화유지군은 그걸 하려고 했던 이유가 그것 이제 세계 전쟁, 제3차 세계 전쟁을 막기 위해서일 수도 있겠죠. 솔직히 말하면 이제 우리나라 군도 역시 마찬가지고 이게 현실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파견할 수 없을 가능성이 가장 <clears throat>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국뽕 방송을 보시고 아, 우리나라 군 장병들이 가서 미얀마를 도와주는구나 라는 식의 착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결코 도와줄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중국과 러시아가 결코 간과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미얀마 내에서 스스로 해결해야 할 겁니다. 자국 내 내전을 해서 지금 미얀마를 도와주는 사람들은 열심히 힘들겠지만 자국 내 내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가깝죠. 되게 미안한 것 같아요. 되게 미안하고 죄송한 일입니다. 절대 우리나라 군장병을 파견하기가 힘들 거예요, 진짜. 내년 선거도 있고 결코 그 책임은 여당이 져야 하는데 지금 여당은 온갖 악재에 빠져있는 가운데 또 다른 악재를 두려고 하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이게 어떻게 보면 악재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좋은 아이디어일 수도 있어요. 미얀마 군인 파병하는 게. 그런데 중국이 내정 간섭이라고 말을 했는데 다른 나라가 내정 간섭한다 그러면 중국이 가만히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현실이라는 걸 안타깝고요. 이 참 왜 이래. 하여튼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국뽕 같은 거 보시면서 좀 아실 거예요. 솔직히 뭐 자꾸 이런 국뽕식 그런 영상을 하면 여러분도 이제 좀 이런 사람들을, 이런 국뽕 유튜버 분들을 좀 자제시켰으면 좋겠어요. 영상을 좀 현실적인 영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